살다 보면 알게 돼. 일러주지 않아도 너나 나나 모두 다 어리석다는 것을 살다 보면 알게 돼. 알면 웃음이 나지. 우리 모두 얼마나
어, 위에 물이 없나?
바보처럼 사는지. 잠시 왔다 가는 인생, 잠시 머물다 갈 세상, 백년도 힘든 것을 천년을 살 것처럼 살다 보면 알게 돼. 버린다는 의미를 내가 가진 것들이 모두 부질없다는 것을. 띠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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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 띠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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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리
어. 괜찮. 네.
띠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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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리. 살다 보면 알게 돼. 알고 싶지 않아도 너나 나나 모두 다 미련하다는 것을 살다 보면 알게 돼. 알면 이미 늦어도 그런 대로 살만한 세상이라는 것을. 잠시 스쳐가는 청춘, 훌쩍 가버린 세월, 백년도 힘든 것을
뭐 한마디 안 하나?
천년을 살 것처럼 살다 보면 알게 돼. 비운다는 의미를 내가 가진 것들이 모두 꿈이었다는 것을, 모두 꿈이었다는 것을.
미나리 내가 그거 좋아는 하는데, 이제 딱 촬영 들어가야지.
저는 맨날 내려오는 게 편하네.
아니 근데 이제 오늘따라 앞으로 오대 맨날 절로 갔다 오더만 왜 그랬는데 오늘따라.
한번 해봤지.
아이고 차, 차로 완전 막 다 부술라네.
되게, 그,
살살 내려오면 될 것 같아요.
그 턱이 굉장히 높더만은.
음, 나는 아까 그거 되는 줄 알았다.
어, 다 부술라나
밖에도 빠진데.
안 바뀌더라.
살다 보면 알게 돼.
아니 그걸 몰랐는갑네.
알았는데,
아니, 그게 될 것 같은데, 해보면 안다.
아니다.
나도 해보니까,
일러주지 않아도 너나 나나 모두 다 어리석다는 것을
보냈다. 이 악수. 음, 잘한다.
살다 보면 알게 돼.
악수.
음, 그랬다고.
알면 웃음이 나지.
그 뒤만 돼도 왔다 갔다 하면 안 돼.
우리 모두 얼마나
저번에 맨 처음에 그 빵 내가 사고 나 주먹어.
바보처럼 사는지.
요, 여기가 안 올라간다 하면서 내려갔다 올라가더라.
잠시 왔다 가는 인생,
악수.
잠시 머물다 갈 세상.
그 웬만한 그 저한테 여, 아이스, 음, 웬만한 창고.
백년도 힘든 것을 천년을 살 것처럼
요걸 맨날 하대.
조금만 피하면서 뭐, 선비가는 것 같다.
살다 보면 알게 돼.
집, 집 다 부쉈나? 그때 집이 되기 때문에.
<laughs>
버린다는 의미를 내가 가진
그냥 저거도 달라.
음, 승용차 다르다.
것들이 모두 부질없다는 것을.
그, 그 뭐 옛날 김일성 차도는 고무리 대놨지.
음, 도망쳐 가더니.
안 내. <laughs>
띠리띠리띠리
그것도 김일성 그것도 보니 갑자기 한 번씩 보면 공사 다른 거 하는 것 같다.
띠리띠리
근데 바꿔 샀더라.
아, 그래야.
어.
띠리띠리띠리
차는 뭐, 간단한.
살다 보면 알게 돼. 알고 싶지 않아도
박수. 아, 엄청 잘해준다.
너나 나나 모두 다
박수.
미련하다는 것을
<laughs>
집에 가자.
살다 보면 알게 돼.
엄마한테 가자. 누나한테.
알면 이미 늦어도
누나한테 가자. 지우 누나한테 가자.
그런 대로 살만한
사랑해, 저. 사랑해. <laughs>
세상이라는 것을. 잠시 스쳐가는 청춘
자기 요도. 어.
훌쩍 가버리는 세월
어, 이게 눈이다.
백년도 힘든 것을 청년을 살 것처럼 살다 보면 알게 돼.
님들.
비운다는 의미를
그래서 서 음.
내가 가진 것들이 모두 꿈이었다는 것을, 모두
음. 전부 다 깔려있지.
이민들은 동네한테는 뭐, 오십만, 백만 원, 한다, 팔십만 원 한다.
꿈이었다는 것을.
전부 다 깔려있기 때문에 말만 하면 전기 깔아준다.
응. 그래, 이제, 전망은.
어, 박수.
하이파이브 좋아.
하이파이브. 하이파이브. 됐다.
누나이 하이파이브 좋은지 있지 않았노?
아까 이렇게 하니까 하이파이브 파이팅!
화이팅!
어. <laughs> 화이팅! 아빠.
너무 신나게 하던데, 아까 전에. 기분 좋아가지고.
<laughs>
얼굴 좀 괜찮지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안녕하세요. 음, 너 대라, 내가 할게.
자,
나가지 말고.
아, 딱 그때 두 번이 그, 그때 놀래, 쿵 해피는 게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좌회전입니다.
그럼 놀랬겠네.
깜짝 놀랐다니까, 내가.
스톱.